이 문제는 함수 에프엑스가 이식일 때 p분의 큐알을 구하는 문제. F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p분의 큐알을 구하는 문제. 먼저 px 플러스 q가 영보다 작을 때 x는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작습니다. 이때 p가 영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으면 이 초록색 그래프가 나오고, 삼일 때는 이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합친 그래프, 삼보다 클 때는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빨간색을 합친 그래프가 돼요. P가 영보다 작을 때는 먼저 삼보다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으면 삼보다 작으면 빨간색이 되고, 그리고 네, 아 삼보다 작으면 초록색이 되고, 삼이면 초록색이랑 파란색을 합친 게 되고, 삼보다 크면 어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빨간색이랑 합친 그래프가 됩니다.
왜요?
반대구나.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크면 초록색이 되고, 삼이면 초록색이랑 파란색 합친 게 되고, 삼보다 작으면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빨간색을 합친 그래프가 돼요.
네.
그리고 영 이상일 때는 p가 영보다 크면 이렇게 생겼고, p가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랑 이 그래프를 합쳤을 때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건 없고, 얘랑 합쳤을 때 얘랑 얘랑 합쳤을 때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건 이 경우가 있습니다.
왜요?
어, 다 해보면 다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점이 마이너스 P, p분의 Q, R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 그래서 p분의 Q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R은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P, 아니 p분의 큐알은 얘랑 얘 곱한 거여서 육이 됩니다.
저거 p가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p분의 q의 값에 따라서 나오는 그래프 모양이 이해가 안 돼요.
이거요?
그 밑에요.
이거요?
그 옆에.
이거요?
네.
어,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크면 p가 영보다 작으니까 어, 이렇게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P, 마이너스 P분의 Q여서 삼보다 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잠시만요. 그러면 영, 영까지 됐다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빨강색처럼 가다가 X축을 점근선으로 같게 하고 또 초록색도 포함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요?
아니요, 영보다 작을 때만 빨강색처럼.
이해가 안 되는데요, 질문이.
그냥 모든 그래프를 다 그리고 났을 때 음, 삼보다 큰 거랑 삼인 거랑 그리고 <clears throat> y가 영보다 작을 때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초록색 그래프가 나와요?
어, P가 영보다 작으니까 어, 그러니까 초록색 그래프가 왜 이렇게 나오냐고요?
네.
어, 왜냐하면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X가 작다고 했고 초록색인 그래프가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은 거니까 X는 삼보다 작아요.
이해가 안 돼요. X가 삼보다 작으려면은 초록색이 아니라 그 반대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초록색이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큰 거예요.
응? 그럼 파란색은 뭐예요?
파란색은 P분의 Q가 삼, 파란색이랑 초록색이랑 합친 게 P분의 Q가 삼이에요. 그래프.
네. P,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은 게 더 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나와요?
어? 잠깐만요. 일단 어, 일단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큰 거랑 작은 거는 위에랑 똑같이 여기랑 여기 오는데
어, 이해가 안 돼요.
음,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고 큰 거는 위에 거랑 똑같아요.
왜요?
범위가 똑같으니까.
P가 달라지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음.
P가 달라지면, P의 범위가 달라지면 Q의 범위도 달라지고 그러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P의 범위가 달라져도 Q의 범위는 어 근데 이 그래프는 P랑 Q랑 상관이 없어요. 그거를 잘랐으니까.
색이 왜 바뀐 거예요, 그럼?
파란색이요?
아니요? 초록색이랑 빨간색이요.
그거는 범위를 바꿨어요. 초록색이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큰 걸로 했고 빨간색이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은 거여서.
네.
그리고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일 때는 어, 마이너스 q가 삼 피. 어, 음수 x 더하기 양수가 영보다 작으려면 x가 음수여야 되니까.
음, 이해가 안, 잠깐만요. X가 X가 마이너스여야 되는데 X가 마이너스 범위에 포함된 건 빨간색 그래프밖에 없는데요.
양수일 수도 있어요.
왜요?
음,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크면 양수가 돼요. x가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작으니까.
네, 그럼 P가 음수니까 Q도 음수가 되고 그렇게 되면 X가 음수가 안 되면 음수 더하기 음수가 루트 안에 있는 건데. 에? 아니네. 잠만요. P가 음수, Q가 어, 근데 음수일 수도 있잖아요.
뭐가요?
X가요.
네.
음수인 경우는 어디 있어요?
여기요.
그럼 삼보다 작을 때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말고 이쪽 왼쪽에 x가 영보다 작은 게 포함돼 있어요.
그럼 표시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
x가 영보다 작은 거는 그냥 여기 x가 영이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그러니까요. 이 그래프가 계속 안 되는 이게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작은 거였다가 삼보다 큰 거였다가 이제 같이 간다고 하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되죠.
음, 삼보다 작은 게 빨간색이고 삼인 게 파란색이고 삼보다 큰 게 초록색이에요.
그럼 파란색 그래프에서 x가 음수인 경우는 아예 없는 거예요?
음, 어, 잠깐만요. 뭐야? px 플러스 q가 영보다 작은데 그럼 px는 마이너스 q보다 작고 p가 음수니까 x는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커요.
엥? 그럼 저건 어떻게 된 거예요? 빨강색 그래프는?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일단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일 때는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합친 그래프가 되고,
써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p분의 q가 삼보다 클 때는 초록색이고, 그리고 삼보다 작을 때는 빨간색.
X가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크다고 하셨는데 왜 마이너스 P분의 Q보다 작아요? 빨간색 그래프는 X가.
이거 다시 하세요.
네.
원 O가 있는데 현 원 O 위에 현 A, B, C, D가 있을 때 에이비의 길이를 삼십, 씨디의 길이를 십사라고 하는 원의 반지름이 이십오래요. 이때 각 원에 내린 수선의 발의 아니 각 원의 아니, 각 원의 위에 있는 현의 중심의 그 중심들을 이은 선분이 길이가 십이래요. 이때 에이비와 씨디 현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오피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현의 중심은 중점을 의미하는 거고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은 그 현의 이등분하니까 중심과 수선의 발의 위치에서 씨디의 중심을 L, 에이비의 중점을 B라고 할게요. V.
음, 그러면 삼각형 디오엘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로 디오가 이십오고 디엘이 십사의 이분의 일인 칠이니까 오엘이 이십사가 돼요. 삼각형 오브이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브이는 이십, 브이비는 십오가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오피의 길이 구하는데 엘피브이오가 공원점이에요. 대각의 각의 합이 구십 도라서, 아니 백팔십이라서. 그래서 삼각형 오엘비에서 알브이는 십이니까 삼각형의 세변을 이용하는 헤론 공식을 이용하고 또 하나는 사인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할 수 있는 사알분의 에이비씨를 이용해주면 되는데 지름의 원주각이 구십 도니까 오피는 이알이에요. 알을 구해줘서 두 배 해주면 칠분의 사십오 루트 십사가 됩니다.
이 문제는 원 O가 있고 원 위에 길이가 삼십인 현 에이비, 길이가 십사인 현 씨디, 그리고 반지름이 이십오고 씨디의 중점과 에이비의 중점을 각각 L이랑 V라고 하면 엘브이의 길이가 십이라고 할 때 오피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예요. 먼저 삼각형 디오엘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오엘의 길이가 이십사, 에이엘의 길이가 칠이가, 칠이 되고 삼각형 오브이비에서도 오비는 이십이 되고 브이비는 십오가 돼요. 그래서 삼각형 오엘브이에서 사알분의 에이비씨는 어, 헤론 공식을 이용해서 오피의 길이를 구해주면 칠분의 사십오 루트 십사가 됩니다.
응, 오 번 하자.
이 문제는 자연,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구백구십구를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먼저 구백구십구를 n 더하기 일부터 n 더하기 k의 합이라고 나타내면 일단 n이 k개가 있으니까 nk 더하기 일부터 k까지가 있, 있으니까 이분의 k, k 플러스 일이라고 두고 양변에 이를 곱한 다음에 k로 묶어주면 이런 식이 나와요. 구백구십구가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삼십칠이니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칠이 되고 k의 값이 이게 최소 두 개라고 했으니까 k는 이 이상이고 이엔 플러스 k 플러스 일 미만이니까 k는 이, 삼, 육, 구, 십팔, 이십칠, 삼십칠로 총 일곱 가지가 됩니다.
그 중에서 안 되는 경우가 없어요?
네.
예를 들어 K에 삼이 들어오면 어, 되네. 음. 양유정수 n이 있을 때 구백구십구를 두 개 이상의 연속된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구백구십구를 처음에 시작하는 수를 n 플러스 일부터 n 플러스 k까지 총 k개로 나타낸다고 했을 때 얘는 nk 더하기 이분의 k 곱하기 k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를 곱해줘서 얘를 없애주면 k로 묶어줬을 때 구백구십구 곱하기 이는 k 곱하기 이엔 플러스 k 더하기 일이 됩니다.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삼십칠이 되고요. 음, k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엔 더하기 k 더하기 일보다는 작으니까 그때 가능한 구백구십구 곱하기 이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거에 그 약수를 구하면 이, 삼, 육, 구, 십팔, 이십칠, 삼십칠이 돼서 일곱 가지가 됩니다. 음, S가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칠, 칠, 팔, 팔, 구, 구, 십, 십이 있을 때 숫자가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신 곳에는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넣는 곳이고 이때 다음으로 대답하여라. 일 번 S가 영이 될 수 있는가? 될 수 있다면, 될 수 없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인데요. S의 최대값이 오십오인데 <clears throat> 플러스를 전부 다 마이너스로 하나씩 바꿀 때마다 원래 있던 값에서 이의 배수만큼 없어지니까 오십오는 홀수이기 때문에 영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S는 일이 될 수 있는 세 가지 경우를 구하여라. 음, <clears throat> 그 이십칠을 빼주면 되니까 이십칠을 빼줄 수 있는, 더해서 이십칠이 되는 그 숫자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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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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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외에 두 가지를 더 써주면 됩니다. 세 번째 문제는 S가
잠깐만. 설명 이해되니?
세 번째 문제는 S가 삼의 배수가 될 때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이고요. 아까 플러스를 최대값에서 하나씩 마이너스를 바꿔줄 때마다 원래 더해져 있던 거를 없애주고 또 마이너스를 해주는 거니까 총 두 번 빼주는 거라 마이너스 이티가 되는데 음, 오십사, 오십오보다 작은 삼의 배수 중에 최대값은 오십사인데 t에 일, 영 점 오를 넣을 수 없어서 t에 자연수를 넣지만 삼의 배수가 되게 하는 건 t에 이를 넣었을 때 오십일이 나와서 최대값은 오십일이 됩니다.
이 문제는 S는 이런 순열? 이런 숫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동그라미 친 자리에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를 넣는 경우의 수를 아니, 넣는다고 해요. 이때 첫 번째로 S는 영을 만족하, 만족하면 만족하지 아니 S는 영이 되지 않으면 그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X의 최대값은 오십오인데 그 중에서 하나의 마이너스를 할 때마다 짝수만큼이 그 빼지, 빠지니까 오십오에서 짝수를 뺐을 때 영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S는 일이 되는 경우의 수는 합해서 이십칠이 되는 수들을, 수들의 개수는 총 세 개여서 답은 삼이 되고, S가 삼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먼저 S는 오십오 마이너스 이티인데 이게 삼의 배수가 되려면 t가 자연수니까 최대 오십일이 됩니다.
응, 질문 맞아.